예, 다들 눈을 감으십시오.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고요. 마음의 짐을 모두 내려놓으십시오. 지금 이 시간에 다른 아무 것에 대해서 근심하거나 고민하거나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마음의 짐을 모두 던져버리십시오. 자애명상은 자기 자신과 다른 존재들을 향한 존재들이 행복하길 바라는 그런 조건 없는 사랑입니다. 자기 자신을 포함한 다른 모든 존재들이 평안하고 행복하길 바라는 순수한 감정입니다. 자애명상은 소중한 자녀를 향한 조건 없는 어머니의 사랑과 같습니다. 아무 조건 없이 아무런 단서를 달지 않고 차별 없이 존재의 행복을 바라는 따뜻한 마음이 자애심입니다. 자애명상을 할 때 맨 처음에 자의 마음은 자기 자신을 향해, 자기 자신으로 향해야 합니다. 마음속으로 자기 자신의 얼굴을 떠올려 보십시오. 마음속으로 자기 자신의 얼굴을 보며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아무개야, 그동안 나는 내 자신을 행복을 바라는 마음을 잘 일으키지 않았구나. 이제 부처님의 가르침을 듣고서 나는 내 자신에게 자애심을 보내고자 한다.
아무개야, 과거에 네가 어떤 잘못을 했더라도, 과거에 네가 어떤 실수를 하더라도 나는 아무 조건 없이 너를 용서하고 포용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네가 행복하길 바란다. 아무개야, 나는 네가 미래에 어떤 잘못을 하더라도, 미래에 어떤 실수를 하더라도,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나는 너를 용서하고 아무 조건 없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네가 행복하길 바란다. 언제나 어디서나 나는 너의 서포터가 되고 너의 편이 되어줄게. 행복하길 바란다. 아무개야, 나는 네가 현재 어떤 잘못을 하더라도, 어떤 실수를 하더라도, 네가 어떤 상황에 처했더라도, 아무리 잘나든 아무리 못났든 아무 조건 없이 아무런 단서를 달지 않고 네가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란다. 내 마음의 문은 항상 내 자신에게 열려 있을 거야. 언제나 내 자신이 행복하기를, 언제나 내 자신이 평화롭기를, 내 자신이 건강하기를, 행복하기를, 행복하기를, 행복하기를. 자신의 얼굴 보며 이렇게 자기 자신의 행복을 바래주는 말을 해주십시오. 이제 마음속에서 자기 자신이 아주 좋아하거나 감정적으로 아주 친밀감을 느끼는 사람을 한 사람 떠올려 보십시오. 자신의 자녀가 될 수도 있고, 자신의 배우자가 될 수도 있고, 자신의 부모님이 될 수도 있고, 친한 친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중 아주 친하고 가까운 사람을 한 사람 떠올려 보십시오. 그 사람이 활짝 웃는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을 이름을 부르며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아무개님, 그대와 나는 아주 좋은 인연입니다. 그대와 나는 아주 가까운 사이고 좋은 관계를 유지해왔습니다. 그래서 나는 따뜻한 자의 마음을 그대에게 보내고자 합니다. 아무개님, 나는 그대가 어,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든지 아무 관계없이 그대가 어떤 잘못이나 실수를 했더라도 전혀 상관하지 않고 나는 그대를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고 포용하고 있는 그대로 그대를 받아들일 것입니다. 나는 그대가 언제나 건강하고 평화롭고 행복하고 모든 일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아무개님, 그대가 미래에 어떤 사람이 되더라도, 어떤 실수를 하더라도, 어떤 잘못을 하더라도, 어떤 상황에 처하더라도 나는 그대를 버리지 않고 그대를 용서하고 받아들일 것입니다. 내 마음의 문은 언제나 그대에게 활짝 따뜻하게 열려 있을 것입니다. 나는 그대가 언제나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행복하기를, 행복하시기를, 행복하시기를. 아무개님, 나는 그대가 현재 어떤 사람이든 어떤 잘못이나 실수를 하더라도 나는 그대가 그대를 용서하고 아무 조건 없이 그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나는 그대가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행복하길 바랍니다. 모든 욕심과 성냄에서 벗어나서 완전한 평화와 행복에 이르기를 기원합니다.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이제 여러분의 마음 속에서 여러분이 중립적으로 느끼는 사람을 한 사람 떠올려 보십시오. 그렇게 가깝지도 않고 여러분이 싫어하지도 않는 그런 사람을 한 사람 떠올려 보십시오. 알고 지내는 지인이 될 수도 있고 동네, 동네에서 만난 이웃 사촌이 될 수도 있고 직장의 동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알고 지내는 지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중에 마음에 떠오르는 한 사람을 마음속에 그려보십시오. 그 사람의 얼굴을 마음속에 떠올려 보십시오. 중립적인 그 사람이 행복해서 활짝 웃는 모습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의 얼굴을 보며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아무개님, 그대와 나는 가깝지도 멀지도 않은 사이입니다. 그렇지만 나는 그대에게 부처님께서 가르치신 따뜻한 자애의 마음을 보냅니다. 나는 그대, 그대가 어떤 사람인지 아무 관계없이, 그대가 어떤 실수를 하더라도, 그대가 어떤 잘못을 하더라도 아무 상관없이 아무런 조건을 달지 않고 나는 그대가 그대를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나는 그대가 언제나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그대가 모든 장애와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세상 모든 사람이 그대를 버릴지라도 나는 그대를 버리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그대가 행복하길 바랍니다. 내 마음의 문은 언제나 그대에게 따뜻하게 활짝 열려 있을 것입니다. 모든 일이 잘 되고 항상 평화롭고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행복하기를, 행복하기를, 행복하기를.
이제 마음속에서 여러분이 싫어하는, 여러분이 미워하는, 여러분과 사이가 좋지 않은 사람을 한 사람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의 적이 될 것입니다. 마음속에서 그 사람의 얼굴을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이 싫어하는 그 사람을 보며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아무개님, 그대와 나는 서로 좋지 않은 관계입니다. 나는 그대를 미워하고 싫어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미움과 분노는 나 자신과 그대를 포함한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악이나 썩냄은 우리 자신에게 고통을 일으킬 뿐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 대신 그대에게 따뜻한 자애의 마음을 보냅니다. 나는 그대가 나에게 어떤 잘못을 했더라도, 어떤 실수를 했더라도, 어떤 해코지를 했더라도 나는 아무 조건 없이 언제나 그대를 용서합니다. 아무 조건을 달지 않고 그대를 포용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오히려 나는 그대가 행복하길 바랍니다. 그대가 악의와 적대감과 욕심에서 벗어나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 그대가 나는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나는 그대가 하는 이 모든 일들이 잘 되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나는 그대의 건강과 행복을 바랄 것입니다. 항상 행복하시기를, 항상 행복하시기를, 항상 행복하시기를.
이제 자애 마음을 지금 이 법당 안에 함께 자애 명상을 하고 있는 모든 도반들한테, 도반들에게 보낼 것입니다. 마음속으로 지금 이 법당에 앉아있는 도반들을 떠올려 보십시오. 그리고 본인의 가슴에서 따뜻한 자애의 빛이 이 법당을 가득 채우며 자애가 도반들한테, 도반들에게 전해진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 법당에 있는 도반들, 도반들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명상을 같이 배우는 도반들이여, 그대들과 나는 아주 좋은 인연입니다. 부처님이 가르치신 명상을 함께 배우는 인연은 참 만나기 힘든 귀한 인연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대들에게 따뜻한 자애의 마음을 보냅니다. 나는 그대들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모릅니다. 그렇지만 나는 그대들이 어떤 사람이었든지 아무 관계없이 그들이 어떤 실수와 잘못을 했더라도 나는 그대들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나는 그대들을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나 그대들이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그대들의 미래에 어떤 사람이 되든 어떤 잘못과 실수를 하더라도 나는 그대들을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그대들이 행복하길 바랍니다. 그대들이 현재 어떤 잘못을 하더라도 어떤 실수를 하더라도 나는 그대들이 그대들을 아무 조건 없이 용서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일 것입니다. 내 마음의 문은 그대들에게 항상 열려 있을 것입니다. 나는 그대들이 모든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에서 벗어나 항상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모든 괴로움에서 벗어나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행복하시기를, 행복하시기를, 행복하시기를. 이제 여러분 가슴에서 나오는 따뜻한 자애빛이 이 법당을 가득 채우고 더 나아가 이 건물을 자애빛이 가득 채우고 이 청사포를 가득 채우고 그리고 자애빛이 더 확산되어 이 해운대를 가득 채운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자애빛이 더 나아가 우리나라를 가득 채우고 그리고 더 나아가 이 지구를 가득 채우고 그리고 자애의 마음이, 마음을 담은 빛이 지구를 넘어서 온 우주를 가득 채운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그리고 이 우주에 있는 모든 존재들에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여, 그들이 어떤 존재든지 크든 작든 중간이든 뛰어나든 열등하든 아무런 차별 없이 나는 그대들이 언제나 평화롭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나는 그대들이 모든 탐진치에서 벗어나 마음이 평화롭고 행복해져 완전한 깨달음 열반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완전한 평화에 이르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의 모든 존재들이여 항상 행복하시기를, 행복하시기를, 행복하시기를. 이렇게 모든 존재들의 행복을 기원해 주십시오. 이제 다 눈을 뜨십시오.
네, 저희가 이제 그 간단하게 함께 자애 명상을 해봤습니다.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이제 자애 명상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제 이거는 그 자기 자신에게 효과적인 방법을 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이게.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자애 명상은 뭐 어떻게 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들은 그것들을 자주 일으키고 이런 마음을, 그러니까 이 자애심을 일으키는 것이 정말 이익이 된다는 것을 인식을 하고 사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자애심을 일으키는데 어떤 경우에는 마음속에 정말 울컥해서 진심이 탁 담겨서 하면 제일 효과가 좋죠. 이제 이제 내가 이해하는 것, 그 머리와 가슴이 함께 움직이기 때문에 가장 효과가 좋죠. 근데 또 그게 안 그럴 때가 있단 말이죠. 머릿속으로는 좋은 줄 알겠는데 마음속으로는 좀 내키지 않은 경우도 있단 말이죠. 이 잘, 이제 가, 이 머릿속에 이해한 게 가슴까지 안 내린 경우, 안 내려온 경우가 있죠. 아, 그런 경우 머리로만 해도 됩니다. <laughs> 가슴까지 꼭 안 내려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은 완벽하기를 원해서 머리에서 이해하고 가슴까지 내려서 정말 진심에서 우러나와야 그게 제일 좋죠. 그렇지 않더라도 괜찮습니다. 머릿속으로 이해해서 그 다음에 이제 생각을, 자애의 마음을 하는데 진심이 아니야, 이게 보면. 마음속에서. 진심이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laughs> 하다 보면 또 진심이 일어납니다, 이게. 이게. 또는 뭐, 그, 때로 처음에는 특히나 소리를 내서 이렇게 하면 좋습니다. 자꾸. 왜냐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혼자 있거나 이럴 때는 아까 상대방이 했던 것처럼 뭐 보니 겨우 거울을 보면 소리를 내서 한다거나 이렇게 이제 소리를 내서 하는 것도 참 좋습니다. 근데 소리를 내서 하는데도 진심이 안 담겨 있는 경우가 있죠, 그죠? 괜찮습니다. <laughs> 말을 하다 보면, 그런 말을 하다 보면 또 나중에 또 진심이 담기게 됩니다. 우리가 생각이 <clears throat> 그 감정을 일으키기도 하고, 보통은 이제 감정이 생각을 일으키고 생각이 말이 되죠. 때로는 이제 말이 이제 생각을 일으키고 생각이 또 감정이 되기도 합니다. 어쨌든 간에 이게 자애 마, 자애 어떤 이런 어떤 자애 명상, 자애 마음은 진심이 안 담겨도 하다 보면 그게 도움이 되고요. 우리가 말로 한 다음에 빈말이라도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혹시나 친구나 주위 사람들한테 그런 사람 있잖아요. 보면 너무 직설적인 사람 있죠. 진심 아니면 얘기 못, 못하는. 그러니까 사람들 상처를 주는 얘기를 많이 하는 사람이 있단 말이죠. 어? 그럼 그 사람들 남들의 그 얘기가 그거죠. 아니, 나는 빈말을 못 해가지고 나는, 난 너무 이제 직설이라서 하는데, 빈말도 좋은 겁니다. <laughs> 결국은 이게 말을 통해서 진심이 딱 안 남겨도 자애의 말, 사람이 잘 되게 하는 그런 말을 하다 보면 본인도 그게 조건이어져서 그런 마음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생각이 됐든 또는 감정이 됐든 말이 됐든 어쨌든 간에 될 수 있는 한 그 자애의 어떤 마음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말과 생각과 감정을 어떤 상황에서든 일으키면은 일으킨 만큼 그게 내가 좋은 선법을 지은 겁니다. 진심이 담, 담긴 어떤 그런 자애의 마음을 일으키면 제일 좋겠지만은 빈말이라도 괜찮습니다. 립 서비스가 참 좋은 겁니다. <laughs> 그러니까 마음이 안 담겼다, 와, 자애, 자애 마음, 자애 명상이 안 되지 그러지 마시고 그때는 립싱크한다, 립싱크한다 <laughs> 생각하고 말로 해도 괜찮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어쨌든 간에 이런 자애 말, 생각은 또는 감정은 어떤 상황에서도 이익이 되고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자주 자주 이걸 좀 실천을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그 내 삶에서 큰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특히나 이제 우리가 호흡 명상이나 다른 명상을 통해서는 보통은 시간이 좀 걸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바뀌는데. 근데 자애명상은 제대로 이해해서 실천하기만 하면 굉장히 좀 빠른 좋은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게. 그리고 마음에 내가 갖고 있던 마음의 병들도 굉장히 빠르게 치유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게 자애명상 저희가 이제 다음 주까지 열심히 해보세요. 아시겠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저희가 자애명상으로 시작해야 되겠죠. 특히나 자기 자신에 대한 자애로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또 하루가 여러분들이 달라질 겁니다. 훨씬 평화롭고 스트레스가 적은 하루가 될 겁니다. 이게. 그럼 오늘 자애명상에 대한 강의는 어, 이 정도로 끝내겠습니다. 예, 성불하십시오.